자, 제가 아까 표면 거칠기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표면 거칠기가 지금 여기 좀 네 방향, 아, 세 방향이죠? 세 방향 했는데 사실 이거보다 많아요, 방향은. 이렇게 방향이 많을 경우에는 일일이 그때그때 그려, 그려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좀 만들어 놓고 시작하거든요. 만들어 놓고. 그러면 우선 전에 여러분들이 만든 거 있죠? 요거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 카피하시고, 카피. 우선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복사를 해서 바깥으로 빼세요. 빈 공간으로 빼주시고. 자, 이제 뭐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잡으셔야 되냐면, 요 W 있잖아요. W. 이 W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이, 그 여기 보면 우리 그 간격 있잖아요. 줄 간격 맞추는 거. 여기 자리 맞추기라고 있잖아요. 거기에 엠씨 기억나시죠? 엠씨. 우리 전에 엠씨 세팅했잖아요. 엠씨를 바꿔주세요. 이 W를 엠씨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가운데로 오죠? 어, 가운데로 오게끔 하고 다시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우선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고. 됐죠? 자, 다 됐으면은 옆에다가 이제 폴리곤 이용해서 피오엘 팔각형 그려주세요. 피오엘 엔터, 피오엘 엔터, 팔 엔터, 한 점 찍고, 그 다음 I 엔터. 자, 방향은, 자, 방향은, 어이구, 야, 이거 방향 안 맞네. 다시, 저 C 엔터로 하실래요? 다시 하세요. 피오엘 엔터, 팔 엔터, 중위점 찍고, C 엔터. 외접으로 하세요. 외접으로 하시고, 그 에프 구 번 눌러서 직교 모드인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에프 팔 번이죠. 다시 에프 팔 번 누르셔가지고 직교 모드 상태에서 열두 시 방향 또는, 어, 세 시 방향이죠. 영 도 또는 구십 도로 해가 이렇게 간격을 벌려서 하나 그려주세요. 도형을 이런 식으로 적당한 크기로 해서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일로 옮겨요. 이렇게 옮겨서 열두 시 방향 붙이면 이렇게 붙여주시고, 되셨으면 우선 색상 빨간색으로 바꿔주시고, 색상 빨간색, 그 다음에 스케일로 해서 반팅 영 점 오로 줄이세요. 기준점을 바닥 잡으시고 영 점 오 여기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적당한 크기로 조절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각선 그리세요. 이렇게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고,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 가끔 여기 중간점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대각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 다 됐으면 이제 Array 에이알, 에이알 엔터 치시고, 얘 표면 거치기 다 잡아요.
에이알 엔터, array죠? 표면 거치기 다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 피오, 원형 배열에 피오 엔터. 그 다음 중심점은 중간점 잡아주시면 되겠고, 얘 중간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개수 I 엔터, 팔 엔터 하시고, 그 다음에 채울 각도는 삼백육십 도니까 됐고, 엔터 한번 치시면 이렇게 완성될 거예요. 이렇게 또 각도별로, 각도별로 표면 거치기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문자 있잖아요. 이 문자는 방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 기준으로 잘라요. 이렇게 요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위에 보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기준 방향이에요. 나머지 네 개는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바꿔주셔야 돼요. 얘를 기준으로 나머지 네 개로 글자 모양, 위치죠. 그걸 방향을 또 동일하게, 동일하게 바꿔주셔야 돼요. 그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럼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우선 폭파 X 엔터 치셔가지고 얘 분해시켜 주시고, 그러면 얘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하나씩 잡혀야 돼요. 글자가 잡히죠?
네.
더블 클릭 되죠?
네.
자, 명령어 엠에이, 명령어 엠에이치세요. 엠에이. 이게 이제 속성 복사라는 기능인데, 속성 복사. 그게 뭔 말이냐면 얘를 이쪽으로 그 속성, 특성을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엠에이치시고 엠에이치시고요. 이 원본 있죠? 원본을 먼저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복사될 그 형상 있죠? 걔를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질 거예요. 얘랑 이렇게 똑같이 방향이 바뀝니다. 똑같이 바뀌는 거예요. 얘 클릭하고 얘 클릭하면 이거 뒤집히죠? 방향이. 어, 그런 식으로 다시 더블 클릭, 다시 따닥, 아니 더블 클릭 말고 엔터 두 번. 다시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걸 찍고 그 다음에 반대쪽 걸 찍으세요. 그럼 방향이 또 동일하게 바뀌죠. 그 다음 다시 엔터 또는 스페이스 키 두 번. 이번에 여기 요거 찍고 여기 찍으시고 방향 뒤집히고, 그 다음 요거 찍고 요거 찍으시면 방향 또 뒤집혀요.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됐으면 저장 컨트롤 S. 제가 아까 요거 줄맞춤 있잖아요. 줄맞춤 요거 자리 맞추기 이거 엠씨로 하라고 했죠. 근데 이거 엠씨로 안 해놓고, 혹시 엠씨를 안 해놓고 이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엉뚱한 데가 있어요. 반대쪽 게. 이게 엠씨라는 조건이 맞춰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똑같이 그 자리에 회전하는 거지, 엠씨가 아닐 경우에는 이게 똑같이 안 돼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이걸 했는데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라 이상하다, 배울 땐 잘 됐는데 왜 내가 혼자 할 때 안 되지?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질 때가 있는데, 그때 놓친 게 엠씨, 그러니까 중간 중심을 안 맞춰놔서 그래요. 그거를 잊어먹지 마시고. 그럼 다 됐으면은 이제 얘를 필요할 때마다 카피 떠가지고 쓰시면 돼요. 어, 그래서 내가 필요한 도면 옆에다 갖다 놓고 내가 이제 표면 거칠기를 여기다 기입을 해야겠다 그러면 요걸 이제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사이즈가 작다 싶으면 스케일을 키워주시면 되는 거고, 어, 사이즈가 작다 싶으면 스케일을 키워주세요. 이렇게 키워주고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 차 또 마무리 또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표면 거칠기 기입하는 게 되게 간단, 간단하게 되죠. 음, 그렇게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요거 전에 기계가공 조립 기능사 이 실기도면 있잖아요. 요거를 제가 그리면서 이제 보충 설명해 드릴 테니까 혹시 다 하신 분들은, 나는 뭐 충분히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두 번째 나간 거 도면 그리시면 되고, 그리고 거기 두 번째 나간 도면을 보시게 되면 기하공차가 있어요. 기하공차. 기하공차와 그 다음 datum이라는 게 있거든요. 기준면 잡는 datum, 그걸 무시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배운 것만 그리시면 되고 내가 안 배운 것들은 안 그리셔도 됩니다. 뭐 지금 안 하시더라도 어차피 다음 주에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너무 성급하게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차근차근 하시고, 그리고 나는 아직 캐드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제 일 번서부터 한번 그려보자고요. 일 번. 그리고 얘는요, 얘는 에이포로, 에이쓰리죠. 에이쓰리로 불러와가지고 도면을 좀 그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에이쓰리, 에이쓰리 우리 그 저장해 놓은 거 있잖아요. 도면 템플릿. 그거를 불러와서 이렇게 얘를 가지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표면 거칠기, 표면 거칠기 옮겨주고 옆에다가 좀 이따 활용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되겠죠. 우선 일 번. 자, 일 번 옆에는요, 표면 거칠기가 들어가야 돼요. 거기 보면 육 점 삼, 일 점 육 들어가 있죠. 육 점 삼, 일 점 육. 그게 뭔 말이냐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 걸 따지게 되면 W와 X를 말하는 거예요. 더블유, X. 그 더블유, X를 카피를 떠가지고요, 얘를 여기다가 이제 옮기시면 됩니다. 옆에다가 이제 옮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대표적인 거는요, 대표적인 표면 거칠기는 좀 커야 돼요. 커야 되기 때문에 크기가 작다 싶으면은 크기 좀 키워주세요. 어. 그래서 에스씨 명령을 이용해서, 스케일 명령을 이용해서 글자 좀 키워주시고, 음, 글자 좀 키워주시고, 음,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양가로. 자, 양가로의 필요성을 제가 설명해 드렸죠. 이 양가로를 또 만들어 주시던가 아니면 카피해서 쓰시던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고, 양가로.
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W가 전체적으로 그 제품에 해당되는 면이고, 가끔 조립되는 면이 있죠. 조립되는 면은 이제 그 X, 즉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 개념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시작해서 이제 그려봅니다. 우선 얘는 뭐 너무 쉬워요, 그죠? 그래서 라인 명령어 집어넣고요. 우선 직교 모드 밑으로 이십사, 옆으로 칠십, 그 다음에 위로 십사, 그 다음에 왼쪽으로 십이 빼면 얼마예요? 오십팔. 그 다음에 위로 십이, 그 다음에 연결. 어? 십이가 아닌가? 십사니까 십, 음, 십. 그 다음에 연결. 이렇게 해서 일 차 정면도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offset 이십사 밀리미터 offset 시켜주시고, 이십사 offset, 그 다음에 칠 offset offset 시켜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원을 그려요. 자, 요거 기억나시죠? 엠 육의 피치 일, 그다음에 엠 피, 즉 육백, 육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직경값은 오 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 라인은 육 파이가 되는 거고, 육. 오 파이, 육 파이짜리 원 두 개 그려주시고, 오 파이, 육 파이짜리 원 두 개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 원은 가는 선, 빨간색. 그리고 브레이크 명령어를 이용해서 선을 끓여준, 끊어준다. 이렇게 나사 제도가 된 거죠. 다 됐으면은 트림으로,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중심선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엘이엔 엔터, 디이 엔터, 삼 밀리미터 엔터. 얘 삼 밀리미터 정도 줄게요. 이렇게 해서 중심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막상 여기 중심선 표시 안 뜨죠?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컨트롤 일 번 눌러서 여기 축척을 줄이시면 된다고 해서 영 점 칠 정도 중심선 표시해 주시면 되겠고, 요게 이 기본 일 차 정면 그 나사 제도자. 근데 얘는 좀 거꾸로 돼 있네. 도면에 보니까. 음, 거꾸로 방향이 이쪽으로 돼 있네. 이거는 뭐 무시하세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아니, 다른 거.
그 다음에 이제 평면도 그립시다. 평면도 엑스엘 엔터, H 엔터, 평면, 아, V죠. 엑스엘 엔터, V 엔터. 평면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수평선 그려주시고, 요 간격을 이십일 밀리미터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줘요. 자, 얘는 중심선이죠? 중심선을 묘사해 주시면 되겠고, 음, 요런 간격, 이런 형상이죠.
이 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양쪽으로 볼트가 끼어 들어간 것 같죠? 양쪽으로, 양방향으로. 그래서 탭을 지금 양쪽으로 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칠 밀리미터 탭을 내라고 지금 표기해놨네요. 그죠? 양방향으로. 그리고 삼 번을 보시게 되면은 counter bore 그 형상이 양쪽으로 있는 거 보니까 볼트가 양쪽으로 끼어 들어가는 건 맞아요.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우선 안에 구멍을 오 파이죠. 오 엔터, 이 점 오 엔터 하셔가지고 이 점 오씩 이렇게 간격을 벌려주시고, 얘는 외형선. 그 다음에 칠 밀리미터 옵셋, 칠 밀리미터 옵셋 시켜주시고 위아래로 칠 밀리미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삼, 삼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간격을 벌려주셔야겠죠. 이렇게 삼씩 해서 얘는 치수선, 가는선 빨간색, 아니면 외형선 빨간색 하셔도 상관없고, 외형선 빨간색, 어차피 얇게 나와요 프린트 할 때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음, 요렇게 되겠죠 형상이. 요게 이제 안에 나사 탭이죠, 탭. 탭 두 군데가 위아래로 형상이 완성된 겁니다. 그럼 다 됐으면 에스피엘, spline, 에스피엘로 해가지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얘와 얘는 또 치수선을 바꿔주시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hatching으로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해칭으로 마무리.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치수 기입하셔야겠죠? 치수 기입하시고, 치수는 편하게 기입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공차는 생략할게요. 여러분들 공차까지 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공차 저는 생략. 자, 양가로 쳐줘야겠죠? 칠십에 양가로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사 넣어주시고,
이거하고 이게 갖다 개발해서
그 다음에 양쪽 칠 밀리미터씩.
여기가 그때 개발해서 그 핵심이야. 음. 그냥 보진 않았는데 아, 이거는 이게 맞.
음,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음.
표면 거칠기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현재 공부해서 표면 거칠기, 이게 또 뭐를 또 뜻하냐면요. 이게 또 중요한 게 하나 또 여기에도 그 포함되어 있어요. 뭐가 또 포함되어 있냐면, 이 표면 거칠기는요, 공구의 그 방향도 얘가 결정해줘요. 공구의 방향. 공구의 방향도 결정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게 뭔 말이냐. 여기 잠깐 보세요. 여러분들 다 여러분 해봤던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깎아야 돼요. 어, 이거 제작할 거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층, 지하 일 층 가가지고 범용 선반으로 이거 깎을 거예요, 제품. 그러면 자, 제품 깎으시려면 우선 사이즈, 가로, 세로, 높이 사이즈 우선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사이즈를 파악을 해보면 가로가 칠십에 세로가 이십사가 되겠고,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우측면들을 보게 되면 가로가 이때는 이십일, 이십일 콤마 그 다음에 이십사가 되겠네요. 이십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재료를 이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 재료는 이 치수보다 크죠. 한 칠십오에 삼십에 이십육 정도 되게 되는 그런 재료 가지고 칠십오, 삼십에 어, 이십육 정도 되는 재료, 걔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소재를 잘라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페이스 커터 작업하죠. 그 페이스 커터 작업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깎는다 치면 이 방향을 요, 요, 요 형상을 깎을 거예요. 이 면을. 이 면을 깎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공구를, 자, 이제 공구를 불러와야겠죠? 페이스 커터가 대략 이렇게 생겼어요. 페이스 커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잖아요. 페이스 커터. 자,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이 공구를 이제 불러오는데, 불러오는데 내가 여기를 깎으려면 이렇게 불러오면 되죠. 공구를. 이, 이 빨간색 라인을 내가 가공한다 치면. 그죠? 근데 만약에 공구를 이런 식으로 불러왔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러와서 이 면을 깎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가공 제대로 되는 거예요? 제대로 안 되죠?
잠시
응? 안 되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가공이잖아요. 그죠? 내가 이 면을 깎을 건데 이렇게 공구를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를 날려. 그러면은 이 두께를 맞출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다 날라가, 다 날라가니까. 자, 이런 개념인데, 개념은. 그래서 이제 작업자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를 표면 거칠기를 내가 곱게 낼 건데, 그러면 공구 있잖아요. 공구. 공구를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때 쓰는 게 이제 표면 거칠기 요거예요. 그게 뭔 말이냐? 표면 거칠기를 붙일 때는요, 방향성이 있는데, 방향성은 뭐냐? 공구의, 그, 공구가 이제 가공할 때 선택된 방향, 그걸 그대로 이제 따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공구가 이제, 그러니까 재료로 가공할 때 공구가 선택된 방향이 얘 같은, 요, 요 빨간색 같은 게 요, 요 방향이잖아요. 요 방향. 요게 선택된 방향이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공구를 들이대면은 이렇게 들이댄 거니까. 맞죠? 요 방향대로 공구를 이렇게 불러와서 깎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표면 거칠기를 붙여주는데 얘를 이렇게 붙였어. 뭐 이렇게 붙이나 저렇게 붙이나 어차피 이렇게 요, 요 라인은 맞, 맞, 그 라인은 같은 라인이니까. 그럼 이렇게 표면 거칠기를 붙인다는 뜻은 아까 제가 설명한 대로 가공을 이렇게 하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공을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표면 거칠기를 붙일 때 아무나 막 붙이는 게 아니고 실제 공구가 들어가는 위치, 공구가 투입되는 위치 방향으로 표면 거칠기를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기 보세요. 저 도면을 봤더니 이 이십일이 정밀공차에 지금 도면 봤더니 어, 이십일 정밀공차 안 들어가네? 이거 되게 웃기다. 거기 삼 번에 이십일은 정밀공차 들어갔죠 지금. 플러스 백분의 오. 그러면 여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백분의 오가 들어가 줘야 돼요. 왜 마이너스 백분의 오가 들어가 줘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여기를 이십 점 공오로 깎았어요. 여기를 이십 점 공오. 여기를 이십일 점 공오로 깎았어요. 일반 공차니까, 그죠? 그리고 여기에 반대로 들어가는 부분이 삼 번에 그 안쪽에 이십일이거든요. 거기는 최대치가 얼마예요? 이십일 점 플러스 백분의 오죠. 그러면 반대쪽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십일 점 공오로 깎았다는 거예요. 반대쪽도. 그러면 이십일 점 공오와 이십일 점 공오를 조립할 수 있냐? 조립이 안 되거든요. 이해되세요? 뭔 말인지?
일
조립이 안 돼, 이거는. 어, 그러므로 일 번에 이십일 두께도 공차가 들어가 줘야 돼. 무슨 공차? 마이너스 공차가 무조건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정밀하게 하겠다 그러면 백분의 마이너스 백분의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널널하게 하겠다 그러면은 플러스 백분의, 아, 마이너스 백분의 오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 마이너스 백분의 오. 그래서 영 점 일 정도 갭을 만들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여기 이제 정밀공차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그러면 정밀공차가 들어가 준다는 뜻은 뭔 말이냐? 표면 거치기가 붙어야 돼요. 어, 표면 거칠기가 이제 붙어야 되는 거고, 그럼 표면 거칠기를 붙을 때 제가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했죠. 방향성. 그럼 여기 표면 거치와 여기 두 개의 표면 거치기를 붙일 거예요. 그럼 이 표면 거치기라는 건 공구의 방향성을 뜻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위쪽을 깎을 때는, 위쪽을 깎을 때는 이런 식으로 공구가 투입이 될 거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X가 되겠죠? X. 그래서 조립되는 면이다. 그리고 반대쪽은, 반대쪽은 밑에 걸 카피를 해서 이렇게 갖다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공구가 이쪽 방향으로 깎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는데, 제가 왜 이걸 강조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표면 거치기 붙일 때 어떻게 붙이냐면요, 이렇게 붙여요. 여기 붙였죠, 이렇게. 얘는 잘 붙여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허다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할 거예요. 표면 거치기 방향성, 방향성이 없다 느껴지면. 어차피 이 라인만 붙이시면 되는 거니까. 이 라인에다 일치, 그 표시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공구가. 이게 end mill 공구가 이렇게 들어간 상태 깎겠다는 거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방향이. 무조건 얘는 방향이 반대 방향, 요렇게. 요렇게 가주셔야 된다는 거. 그게 표면 거치기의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얘는 잘못된 거고, 요렇게는 잘 된 거예요. 그리고 표면 거치기는요, 요렇게도 붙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여기 치수 보조선 있죠. 여기다가도 붙일 수가 있어요. 이런 데도 붙일 수가 있고, 아니 여기다가도 붙이셔도 되고. 외형선 또는 치수 보조선 또는 치수선 이런 데다가 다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한 데다가 어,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들어가요? 여기, 요 라인. 여기도 조립되는 라인이에요. 지금 보니까 딱 정치수 나오더라고요. 얘도 공차가 무조건 들어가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정밀 가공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얘는 뭐 요거 갖다 쓰시면 되겠네. 요거 갖다 쓰셔가지고 끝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굳이 정밀 공차 아니라도 상관없을 것 같고, 어차피 딱 밀착되게 해서 가는 건 아니니까. 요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이 특정 부분은 X 개념으로 깎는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W 개념, 어, 조립이 안 되는 W가 널널하게, 어, 깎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또 제어를 해주시고.